오늘은 sea tour라고 해서 보트를 타러 갑니다. 재밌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매번 리조트에 있는 것보다는 여러 가지 activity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신청을 했고, 어떤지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배 탔는데 이런 걸 적으라고 하네요.
약간
바다 위에서 스노클링도 하고 섬에 가서 좀 쉰다고 하니까 괜찮을 것 같네요. 술도 좀 마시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얼추 뭐 어디 도착한 것 같아요, spot에. 배가 멈췄거든요. 근데 여기 되게 깊어 보이는데?
No, no tiburón, capitán. No. Okay, the most important rule, la regla más importante. The people know how to swim. Please, please stay on board. Never swim in Varadero and never swim in Miami. Only at the back of the catamaran. The Masantuba. When they finish, Masantuba, no souvenir is mine. Okay? Mano arriba, everybody hands up.
이게 뭐야? 준비 운동하고 시작한다고 합니다. 뭔 노래야 이게? 아, 돌리고 <laughs> 그렇지. Excuse me, can you take a video for me? Yes. Yeah, thank you. How much? It's 500? Yeah. Yeah, not that cheap, man. <laughs> Where are you from?
England.
Oh, England. Cool.
You?
South Korea.
Okay.
Yeah. Cool. Oh, Sunny. Yeah. I'm a really big fan of him. Oh, you are Harper? Yeah, <laughs> me too. Yeah, buddy. <laughs> Okay. Show me. Back again. <laughs> 예. 이제 섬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기 보이는 저기가 레스토랑이라고 합니다. 이제 다른 건 다 먹는데 랍스타만 양이 정해져 있다. 그래서 과연 밥이 어떨지 궁금하긴 하다. 그 우리가 먹는 리조트에서 먹는 거랑 좀 다르긴 하겠지? 오, Hola. <laughs> 오, 바나나랑 뭐가 많이 있진 않네.
아이폰 let's go.
와, 이거 랍스타가 진짜 맛있어 보입니다. 와, 빵이랑 파스타랑 돼지고기랑 햄 이렇게. 아, 형은 뭐 이렇게 많이 팠어?
맛있어?
South Korea.
What?
South Korea, yeah.
South Korea.
Yeah.
Welcome to everybody.
Yeah,
감사합니다, Korea.
right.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yeah, right. 돈 있어?
어? 돈 있냐고?
달라는 것 같은데?
아, 부디야.
그띠야.
부디야. It's very, very, very good for it.
오. 이제 밥 먹고 나와서 또 술 먹습니다. 근데 와, 이제 이렇게 되면 무인도잖아. 여기밖에 없는 거잖아 지금.
맞아.
뒤로 가면은 뭐 있을까?
도마뱀 나와.
도마뱀? 어씨, 그럼 안 가.
아까 봤던 도마뱀.
그럼 안 가. <laughs> 꽃게야?
소라게.
개가 아니지. 개면 앞으로 못 걷지. 오!
소라게잖아, 소라게.
이거?
소라게.
아, 그 권상우. 그 맞지 형 이거? 모자 이렇게 내리는 거 소라게. 그걸 모른다고?
나 몰라. 옷만 찢지 마.
나는 얘 볼 때마다 권상우밖에 생각 안 나. 방수 아니면 아닌가? 솔직히 말해서 해변은 우리 리조트 앞에 있는 해변이 더 좋은 것 같긴 해. 지금 발 찢어졌는데도 지금 놀고 있다. 오, 물 차가워져. 오, 좋아. 여기가 까요꼬꼬. 어? 까요꼬꼬? 까다물랑? 아니, 이게 지명을 발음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까다물랑, 까다물랑. 자, 이제 돌아갈 시간입니다. 근데 이제 쿠바 바라데로 오시면
한 번쯤?
한 번쯤 뭐 수영 잘 못하시면 그냥 안 하는 게 낫고.
<laughs> 타이타닉. 오늘 이제 6일 차고 저는 이제 옷도 없고 일주일 여행 오는데 근데 팬티를 하나 가져왔어요. 옷도 안 챙겨왔습니다. 옷도 안 챙겨왔어요. 오늘 아마 이제 바라데로의 다운타운을 나가볼 것 같아요. 뭐 어쨌든 여기도 작은 도시긴 하지만 다운타운이 있기 때문에 리조트랑은 좀 다른 색다른 느낌의 쿠바의 건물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나가려고 하고. Cuba is my first time. Te quiero Cuba. <laughs> 일단 다운타운 나가서 커피 먼저 마시고 그리고 이제 구경을 좀 하면서 쿠바의 바라데로의 다운타운을 어떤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what's your name? 레네. 아, 오케이. 레네. 아, 오케이, 레네.
난 그래서 채무자 사야 되겠다.
Gracias. Gracias. <laughs> Centro 히카코스?
아, 여기 커피 있네. 카페.
여기다. 카페치노. 아, 여기 맞네.
맞아?
이 그림 이거였어. 약간 노란 배경.
아, 그래?
Hola.
Can you get two ice americano? Two ice americano?
Yeah, ice.
No ice? 운전을 1분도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 이게 맞다니까. 쿠바는 아이스 커피라는 게 없나 봐요. 그냥 뜨거운 아메리카노에다가 얼음 넣어주는데 굉장히 밍밍한 커피 맛. 캐러멜 마키아토랑
아니야, 프라푸치노.
프라푸치노야. 어쨌든 뭐 카페 모카랑 캐러멜 마키아토지 뭐. 설탕을 그냥 반통을 들이부은 느낌? 설탕이 씹혀. 가루가 그냥 이렇게 보르륵 들어와. 백종원 선생님도 한 수 접고 들어가는 설탕이야 이거는. 일단 초콜릿이야. 빵 위에 초콜릿이고.
와, 이게 이렇게 단데 이것도 이렇게 달다고? 와. 이렇게 말도 타고 다니고 올드카도 있고, 와, 말도 있고
Hell of a time I couldn't see you. Always had my guard up and now I'm see.
이렇게 옷 파는 데도 좀 있고.
Should I need to? Thank you for sticking around. You're always holding it down. Hell of a time I couldn't see you. Always had my guard up and now I'm see through. Thinking we're all alive, what should I need to? Thank you for sticking around. You're always holding it down.
정말 리조트 안에만 있다가 나오니까 굉장히 덥습니다. 일단 그리고 와이파이도 안 터지기도 안 터지고 건물들 색깔들이 있어서 그런가 직접 눈으로 보면 되게 이쁘긴 해요. 되게 진짜 우리나라 그 70년대? 60년대? 그때 안 태어나봐서 모르겠지만 약간 그때가 이러지 않았을까. 여기가 이제 11시에 오면 라이브 공연도 하고 모든 국적의 사람들이랑 만날 수 있다고 막 그렇게 말을 해주더라고요. 저녁에 저번에 올 때 보니까 사람 엄청 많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저녁 시간에 다들 나와가지고 이런 데서 또 술 한잔 마시고 들어가고 이런 것 같습니다. 퓨마 있습니다. 퓨마. 퓨마 있고 <laughs> 리복도 있어.
퓨마도 있네.
리복도 있고. 여기가 쇼핑센터 이런 데인 거야. 쿠바 하면 모히또라고 하긴 해서 마셔볼게요. 오, 술 냄새가 확 난다. 올드카. 오리지널. 와, 와. Cigar. 와.
Mira, friend.
와, 이게 좋다. <laughs>
¿Qué quiere ese? A pie.
<laughs> 인싸 아저씨야. You have many friends.
I know everybody.
<laughs> 사실 이거 저기 안에 뷔페 있는 거잖아. 나. 아, 결국 형은 스테이크를 먹네. 와. 이게 이제 마지막 음식 디저트 푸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필립과의 마지막 밤입니다.
Okay, German.
Say bye to here in German.
Vielen Dank, dass ich ja dabei sein durfte und war mega schön und alles und der Urlaub war auch echt nice.
오.
Aber ja, mittlerweile hat es irgendwie auch ein Ende gefunden und es war ein bisschen viel.
오. 어허.
Deswegen, ciao.
<laughs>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